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오늘의 큐티 제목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공동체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나와 다른 사람들과의 갭이 깊어지고 그런 이유로 만남이 점점 줄어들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내 안에 있는 결점과 실수가 드러날까봐 두려워서 혹은 다른 사람이 실수나 결점을 보고 싶지 않아서 모임에 나가려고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모이기를 폐하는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내 안에 여전히 내 자존심이 살아있고 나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사랑과 관용의 마음이 부족했다면 반성하는 이 아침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서 겸손함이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말과 행동을 통해 사람들에게 나타내질 때 비로소 우리가 정말 겸손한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겸손함입니다. 교회는 신앙의 성숙을 위한 예배의 장소이면서 동시에 성도들과의 사랑의 관계성을 배우고 회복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라고 말씀하십니다. 각 지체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기능의 중요성보다 서로를 위한 관계의 중요성이 더 소중함을 말씀 안에서 잘 알려주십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지난주에 저희 딸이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지인들과 학교 선후배 그리고 가족들의 끝없는 관심과 사랑 그리고 중보 기도로 저희 가족은 너무나 감사해서 눈물이 날 정도였습니다. 모두의 기도와 사랑 덕분에 수술도 잘 되었고 회복도 잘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고 아픈 곳을 위해 서로 기도해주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서로를 위해 아낌없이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서로 마음을 같이하고 겸손하여져서 서로 이해하고 서로 보듬어주는 저희 모두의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